각 비에이디하고 씨에이디는 같죠? 각 비에이디하고 각 씨에이디는 같아. 어, 몇 도인지는 모르겠지만 같아. 왜냐면은 각의 이등분, 모든 각은 다 이등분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그리고 보니까 이제 S, A 했네. 그러면 또 S 할 수 있죠. 어, 근데 요거, 요거 에이디가 S잖아. 어, 그러면 이거 공통변이네. 또 여기 위에 공통변 여기 했잖아. 그죠? 어, 어, 선분, 어, 에이디는 공통변입니다. 자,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 해가지고, 어, 삼각형 에이비디하고 합동이죠? 어, 뭐가? 삼각형 에이씨디하고 어, 무슨 합동? 어, S, A, S 합동입니다.